안녕하세요. 티엘 성형외과에서 눈성형, 코성형을 담당하고 있는 윤태호 원장입니다. 성형백과 오늘의 주제는 눈성형입니다. 김미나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증명사진을 찍었는데 눈이 너무 작고 날카롭게 생겼다는 걸 깨닫고 쌍수를 결심했어요. 어릴 때 부모님이 해주겠다고 했을 때 거절했던 게 지금 너무 후회돼요. 제가 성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 눈은 어떻게 수술받아야 하나요? 좀 화려한 눈을 원하는데 지금 제 눈은 작고 눈두덩이 엄청 두꺼운 눈이에요. 비슷한 케이스의 사진을 보실게요. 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위쪽에 눈꺼풀이 두껍고 눈썹하고 눈 사이의 간격이 좁으면서 쌍꺼풀이 없이 눈꺼풀이 눈을 많이 가리고 있고 눈은 매우 사나워 보이면서도 답답해 보이는 느낌, 이런 느낌을 많이 주는 눈들이 많이 있으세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웃라인으로 환자분은 쌍꺼풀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양쪽 앞트임을 해서 양쪽에 비대칭을 맞추어 준 상태고, 그리고 위쪽에 눈두덩이는 최대한 가볍게 보일 수 있도록 피부도 약간 제거를 하면서 위쪽에 눈 지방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부터 뒤쪽까지 쌍꺼풀이 잘 보이고 크기도 적당하게 나오고 있으면서 아웃라인으로 앞에서부터 뒤쪽까지 쌍꺼풀이 다 잘 보이고 있고요. 높이도 이 정도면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환자분도 만족하는 상태고요. 이렇게 눈두덩이가 두꺼우신 분들도 쌍꺼풀을 절개 쌍꺼풀로 잘 만들어주고 눈매 교정을 하고 지방을 빼고 어, 피부도 약간 제거를 하고 하면 가벼운 눈두덩이를 만들 수가 있고요. 쌍꺼풀이 잘 보이게 화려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미나님의 사연을 통해서 어, 필요한 수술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성형백과 시청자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형백과를 통해 나도 상담받아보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래 댓글에 사연을 남겨주세요.